네, 오늘은 조선총독부 볼 텐데요. 이거 뭐 혼자 공부하다가 이건 한번 정리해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한번 봅니다. 예. 우리 시험에 총독부가 어떻게 반영될 것인지 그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총독부는 1910년에 생겨서 1945년까지 갔거든요. 그러니까 총독부가 있었던 시기를 사실 일제강점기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총독부 건물이 있었던 것과 총독부가 있었던 건 좀 달라요. 총독부 건물은 원래는 남산 외성에 있었거든요. 그거는 예전에 통감부가 썼던 건물을 그냥 썼다가 나중에 경복궁 근정전 앞에, 즉 경복궁 안에다가 조선총독부 건물을 만든 적이 있어요. 그게 바로 1926년이거든요. 그것이 나중에 조선총독부가 없어지고 난 이후에도 계속 있었죠. 그러다가 언제 없어졌습니까? 김영삼 정부 때, 즉 1995년에 조선총독부 건물이 폭파되었어요.
미리 잘려져 있던 10.5톤의 첨탑 상부가 트럭에 의해 들어 올려지자마자 군수 불꽃이 사망에게로 첨탑 하부가 내려졌습니다.
그래서 즉 조선총독부라는 말은 1910년부터 1945년까지지만 조선총독부 건물이라는 말은, 즉 청사라는 말은 1926년부터 1995년까지, 1926년부터 1995년까지 있는 걸로 봐야 되는 거예요.
해체된 첨탑은 다음 달 독립선거를
예전에 행정고시 시험이 있었는데요. 거기에서 1919년에 볼 수 없는 게 뭐니? 1919년에 볼 수 없는 거, 총독부 건물이 근정전 앞에 위협적으로 서 있는 걸 보았다. 이게 볼 수 없잖아요. 그죠? 1919년에는 총독부 건물이 경복궁 근정전 앞에 위협적으로 서 있는 걸 볼 수 없는 시기란 말이에요. 1926년에 생겼으니까. 아시겠죠? 일제는 1910년 8월 29일에 한국 병합을 했습니다. 여름에 나라를 빼앗겼죠. 9월 30일에 조선총독부가 생겼어요. 조선총독은 조선을 관할합니다. 일본 왕에게 직접 임명장을 받는 그런 책임관으로 육해군 대장 중에서 임명하는 것을 원칙으로 했었어요. 아주 일본 천황 있죠. 일본 왕에게 직속이 되어서 그가 위임하는 범위 내에서 육해군을 통솔하고 조선을 방비하는 그런 모든 것을 다 담당했던 사람입니다. 2019년 서울시 지방공무원 7급 시험에서 이 조선총독부에 대한 내용이 나왔었는데요. 보기의 사건 이후 한반도의 상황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옳지 않은 것은, 이러면서 한일 강제병합에 대한 그런 자료를 주었죠. 여기서 답은 일단 일본이었는데 뭐가 옳지 않냐면 일본은 자국의 헌법과 법률을 적용하여 한국의 무단통치를 실시하였다. 이 말은 일단 틀려요. 왜냐하면 자국의 헌법과 법률을 한국에 적용한 것이 아니라 한국은 조선 태형령 이런 것이 있다시피 조선은 다른 방식으로 무단통치를 했거든요. 그래서 답은 일단 1번인데 여기서 우리가 좀 봐야 될 부분은 바로 3번이에요. 3번에 보시면 육해군 대장 중에서 임명된 조선총독은 맞는 말이죠. 육해군 대장 중에서 조선총독이 임명된다는 말이에요. 은 일본 천황에 직속되어 맞는 말이죠. 한반도에 대한 입법, 사법, 행정권을 장악하고 있었다. 바로 이 3번 이 보기가 아주 조선 총독에 대한 제대로 된 정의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육해군 대장 중에서 일본 천황에 직속되어 한반도에 대한 입법, 사법, 행정권을 장악하고 있었다. 이게 딱 조선 총독입니다. 이처럼 조선 총독은 재정, 경제, 경찰, 교통, 통신, 전매 등 각종 그 행정권을 다 총괄하고 있었고 입법권, 사법권, 군 통술권 등 광범위한 권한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 당시에 다른 나라에도 총독들이 좀 있었거든요. 대만 총독이 있었는데 대만 총독이나 다른 식민지의 장관들은 중장 출신 군인이나 민간인 출신 총독이 임명되기도 했었어요. 그런데 조선 총독부의 총독은 육해군 대장들만 임명이 되었다고요. 그러니까 일본에서 보기에 이 조선이란 땅이 상당히 중요했다고 그렇게 여긴 것 같습니다. 그런데 3.1운동 전후에서 총독의 임용 범위를 좀 더 넓혀요. 3.1운동 이전 전까지는 육해군 대장 중에서만 조선 총독을 뽑기로 했었는데 이제는 문관 총독 임명도 가능하도록 규정을 했어요. 그러나 일제가 패망할 때까지 문관 출신의 총독이 임명된 적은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1919년 3월 1일을 계기로 해서 뭔가 규정만 바뀐 거였어요. 일제의 특권 세력과 군부 세력들이 한반도의 그 지정학적인 위치를 중요하게 여겼기 때문에 한반도에 문관 출신이 임명되는 것을 아마 허용하지 않았을 거예요. 제 책에도 있는 역대 총독들의 리스트입니다. 역대 총독들 이와 같습니다. 제1대 데라우치 마스타케, 1916년까지군요. 제2대 하사가와 요시미치, 제3대와 5대 사이토 마코토, 그 사이에 잠깐 우가키가 있었는데 그건 뭐 잠깐 임시로 왔었던 거고요. 제4대 야마나시 한조, 제6대 우가키 가즈시게, 제7대 미나미지로, 제8대 고이소 구니아키, 제9대 야베 노부유키, 이렇게 총 9명의 총독이 우리나라에 왔었어요. 이 중에서 사이토 마코토 있죠. 3대 총독과 5대 총독만 해군 대장 출신이고 나머지는 모두 육군 대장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대한 일본 육군의 영향력이 얼마나 컸었는지 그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사람들 중에는 이 총독을 마치고 돌아가서 일본의 총리를 하거나 또는 일본의 총리를 하다가 우리나라에 와서 총독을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조선 총독의 위치는 일본에서도 매우 높았던 것 같습니다. 우리 시험에서 총독부가 다뤄지는 것은 토지조사 사업 때문에 많이 다뤄지죠. 조선 총독부 내의 임시 토지조사국장에게 신고하라, 뭐 그 내용 때문에 나오는 거 아닙니까? 또 하나 나오는 것은 바로 김익상 때문입니다. 김익상이 조선 총독부에 폭탄 던졌다. 그것이 이제 우리 시험에 주로 나옵니다. 2018년 지방직 9급에서 바로 그 의열단에 김익상이 나왔는데 문제 보세요. 김익상이 1921년 9월 총독부 건물에 폭탄을 던진 의거의 당사자라는 사실이 밝혀졌다. 그러면서 김익상이 뭐뭐뭐에 속한 김익상 그랬죠. 뭐에 속한이에요? 의열단이죠. 그래서 의열단을 묻는 문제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김익상의 조선총독부 폭탄 투척을 내고 있는 거예요. 답은 여기서 3번인데요. 일부 구성원을 황푸 군관학교에 보내 군사훈련을 받도록 하였다. 그 의열단의 김원봉이 계급장 딱 떼고 그 부하들과 함께 이 중국이 만든 황포 군관학교에 들어갔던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김익상을 통해서 의열단을 낸다. 그리고 의열단의 다른 업적이 답이다. 이런 얘기예요. 또 2017년 지방직 9급 추가 채용 문제를 보게 되면 이 단체라고 하고는 있는데 김원봉이 나오고 윤세주가 나오는 거 보니까 이게 바로 의열단이네요. 근데 또 뭐 신채호가 작성한 조선혁명선언이 나와도 당연히 뭐 의열단 문제입니다. 근데 이 단체, 즉 의열단의 활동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으로 답이 4번인데 4번의 답을 보세요. 이 단체에 속한 김익상이 총독부에 폭탄을 투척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김익상의 조선총독부 폭탄 투척은 매우 중요하게 여기고 있는 겁니다. 1921년 9월에 조선청년 한 명이 조선총독부에 들어갔어요. 전기공 차림으로 유유히 들어갔어요. 뭐 전기공사한다고 들어갔죠. 바로 김익상입니다. 김익상이 가서 폭탄 던지고 나왔죠. 그 6개월 동안 잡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중국 가가지고 황포탄 의거할 때까지도 다 몰랐어요. 당시 의열단은 부산경찰서에 폭탄 던지고 밀양경찰서에 폭탄 던지고 그러면서 이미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었던 때인데 그때 1호 대상 뭐라고 그랬죠? 조선 총독부만큼은 아직은 폭파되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김익상을 보낸 거예요. 그리고 어디로 갔다고요? 중국으로 갔다고. 중국에 가서 황포탄 의거에 또 참여하게 되는데 일본의 전 육군 대신이며 육군 대장이었던 다나카 기이치, 바로 다나카 기이치가 필리핀 거쳐서 중국의 황포탄에 온다는 소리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다나카 죽이려고 갔었죠. 당시에 이종암, 또 오성윤, 그리고 거기에 김익상이 투입이 되어서 다나카 기이치 암살을 하려고 했는데 사실 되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때 이제 잡혀서 이제 사형이 선고가 되었고, 그 다음에 무기징역으로 감형이 되었다가 21년형으로 딱 감형이 되었다가, 그리고 이제 옥고를 치르고 나왔는데, 옥고를 치르고 나와서 일본 형사에게 연행이 됐거든요. 그리고는 소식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마도 암살을 당한 것 같습니다. 이제 뭐 또 중요한 것은 1910년대, 20년대, 30년대, 40년대 하면서 조선총독부 총독들이 했던 정책들이에요. 1910년대에는 초대 총독이 누구였나요? 데라우치죠. 원래 통감이었었는데 초대 총독이 되었던 사람이 데라우치 마스타케입니다. 데라우치 마스타케가 나오면 무슨 문제예요? 일단 일제강점기가 시작이 되었다라는 내용이기도 하고, 또 데라우치 총독 암살 미수사건 때문에 해체된 그런 단체가 있어요. 뭡니까? 신민회죠. 그 문제가 주로 나오고 있는 거예요. 1910년에 안명근, 안중근의 사촌이죠. 안명근이 데라우치를 암살하려다가 미수에 그친 그런 사건이 바로 데라우치 총독 암살 미수 사건인데, 안명근의 데라우치 암살 미수 사건을 신민회에 연결을 시킵니다. 거기에서 백오인 사건이 일어나죠. 이 백오인 사건으로 인해서 해체된 그런 단체가 바로 신민회입니다.
2015년 4월 그 전국연합평가 문제인데요. 가 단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뭐뭐에 가입하였는가? 그렇다. 맨 밑에 보시면 데라우치 총독 암살 모의 사건 재판 기록이라고 했는데요. 그러니까 데라우치 총독 암살 모의 사건과 관련된 그런 단체가 무엇이냐? 그것이 가다. 이런 얘기입니다. 답은 뭐라고요? 신민회라고요. 그래서 답은 5번에 공화정체의 근대 국민국가를 수립하고자 하였다. 이게 답이었던 거예요. 데라우치 총독, 일대 총독을 이용을 해서 신민회를 낸다는 거, 그거를 꼭 알아두셔야 돼요. 2012년 경찰 문제도 보세요. 신민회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모두 몇 개인가? 예, 독하네요, 문제가. 기억에 만세보는 이건 천도교 아닙니까? 니은이잖아요. 그죠? 데라우치 총독 암살 미수 사건에 연루되었다. 이것이 바로 신민회입니다. 디귿에 안창호 등이 조직한 것도 맞고, 리을에 고종의 퇴위 반대운동을 전국적으로 전개한 것은 이건 대한자강회인데요. 미음번에 평양의 대성학교, 정주의 오산학교, 네, 이게 바로 신민회 맞습니다. 비읍번에 해외 삼원보와 같은 독립운동 기지를 건설했다. 서간도의 삼원보, 이것이 바로 신민회가 한 거 맞지요. 그러면 니은이 맞고 디귿이 맞고 미음과 비읍이 맞으면 총 4개네요. 답은 4번이네요. 1920년대로 가보겠습니다. 1920년대에 3대 총독, 5대 총독이었던 사람이 누구예요? 사이토입니다. 사이토 마코토 총독인데요. 다음 선언을 활동 지침으로 했던 단체의 활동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하면서 지금 자료를 줬는데요. 자료가 누구 건가요? 일본을 강도, robbery라고 했으니까 이것은 분명히 이 단체는 의열단이죠. 의열단은 1919년에 생긴 건 맞지만은 1920년부터 26년까지 활동을 했어요. 그러니까 의열단의 활동 기간은 1920년대라고. 다음 단체의 활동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다면 의열단이 아닌 것들이 답일 거예요. 주로 답으로 나오는 것이, 즉 오답인 거죠. 의열단이 아닌 것으로 나오는 것은 1910년대에 노인동맹단이 나오거나 1930년대에 한인애국단이 나오는 거죠. 답은 3번인데요. 강우규가 사이토 총독의 폭탄을 투척한 건 맞아요. 1919년에 올 때 사이토가 우리나라에 올 때 거기다 폭탄을 던진 거, 즉 영국제 수류탄 Made in UK 그걸 던진 건 맞다고. 그렇지만은 그것이 20년대는 아니죠. 특별히 의열단은 아니죠. 그러니까 3번의 문장 자체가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3번의 단체명이 잘못된 거예요. 나머지가 의열단이죠. 2007년 국비 유학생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과 같은 정책 기조가 관철됨으로써 한국 사회에 나타난 변화는 이라는 문제인데, 관제 개정의 취지는 이러면서 시작이 되어서 끝부분에 보니까 조선총독 사이토 마코토의 시정방침이래요. 사이토 마코토의 시정방침으로 식민 통치가 이루어지는 기간이 바로 1920년대입니다. 1920년대에 딱 맞는 말이 뭐예요? 회사 설립이 허가제로 된 것은 1910년이니까 이건 아니고, 이번에 한글로 된 민간신문들, 이게 뭡니까? 조선일보와 동아일보를 말하는 건데, 조선일보와 동아일보는 1920년에 창간이 되었다가 40년에 폐간이 되었어요. 답이 이거네요. 답이 2번이고, 조선이 성과 이름을 일본식으로 바꾸었다. 이거는 창씨개명이니까 이것이 강요된 건 40년이거든요. 이건 나중으로 풀어야 되겠고, 그 다음 부동산 소유를 증명하기 위한 등기제도가 도입되었다. 이거는 1910년대죠. 10년대 조선총독부가 했던 그런 제도입니다. 그러니까 답은 2번이 되겠죠. 1930년대로 가면 농촌진흥운동을 전개했던 총독은 누굽니까? 우가키죠. 우가키 총독인데, 우가키 총독은 여태까지 계속 이렇게 오답으로 나왔었어요. 즉 40년대가 아닌 사람으로 나왔던 게 바로 우가키입니다. 왜냐하면 36년에 그만뒀기 때문에 38년에 국가총동원령이나 그 이후의 일들을 할 수 없었거든요. 우가키 다음에 나온 국가총동원령을 내렸던 사람은 누구예요? 미나미지로죠. 그러니까 미나미지로의 그 오답으로서 우가키가 나오는 거예요. 2016년 해경 간부 후보생 문제 보세요. 총독부는 옷감을 절약하고 노동력을 쉽게 동원하기 위해서 여성들에게 몸빼라는 이름의 바지를 입게 했다 그랬어요. 몸빼는 국가총동원령의 또 다른 이름이기도 하죠. 국가총동원령으로 남자들이 다 가니까 여기에 동네에 남아있는 여자들이 입었던 옷이 바로 몸빼잖아요. 관련 있는 총독은 누구예요? 미나미지로죠. 그러니까 1번에 우가키 총독이 농촌 개발을 명분으로 농촌진흥운동을 주장했다. 이거는 아닌 거예요. 우가키는 1936년까지라니까요. 답은 그래서 3번 공출제도를 강화해서 놋그릇 농기구까지 수탈했다. 이것이 바로 38년 이후에 쓰는 말입니다. 또 하나 2015년 4월 모의고사 문제인데요. 다음 방침이 적용되었던 시기에 일제 통치정책으로 옳은 것은, 그러면서 맨 끝에 보니까 미나미지로의 시정방침이래요. 그렇죠. 미나미지로가 나온다면 38년 이후, 즉 40년대 문제로 풀면 됩니다. 즉 국가총동원령 내리고 아주 독하게 했던 그 사람으로 보면 돼요. 그러면 미나미지로의 시정방침에 의해서 이루어진 식민통치는 뭐라고 봐야 돼요? 1번에 치안유지법은 1920년대이고 2번에 일본식 성명, 이것이 바로 창씨개명이니까 답이 2번이겠네요. 세 번째, 조선 태양령을 공포했다. 이것도 1910년대이고 교원의 칼과 제복, 5번에 헌병경찰, 이 모두가 다 1910년대네요. 가장 혹독했던 시기가 1910년대와 38년 이후인데 그거 두 개를 섞어놓은 그런 문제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조선총독부의 총독 중에서 4명을 봤어요. 데라우치, 사이토, 우가키, 미나미. 사실 이 네 사람을 제가 말씀드린 것은 네 사람이 바로 우리 시험에 언급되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사람의 이름을 좀 기억해 두시고 조선총독부의 총독을 통해서 그 식민 통치가 어떻게 시대마다 이루어졌는지 그걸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